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이월 삼일 퇴근길 폰키입니다. 어, 지금은 밤 아홉 시고요. 퇴근해서 집에 올라가는 길입니다. 음, 오늘은 부모님들 거 핸드폰을 좀 보러 다니시거나 아니면 선물을 해드리려고 고민하시는 분들, 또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뭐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 분들 중에서 들으시면 좋은 내용일 것 같아요. 그 휴대폰 구입을 할 때 일단 갤럭시 Z 폴드 쓰리나 Z 플립 쓰리, 에스 이십일 이런 좀 플래그십 모델 구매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분들은 들으시면 도움이 될 내용입니다. 삼만 삼천 원대 요금제를 쓰거나 뭐 진짜 저렴하면 이삼만 원대도 낼 수 있겠죠? 그런 분들이 핸드폰을 보러 갔을 때 제일 많이 보는 게 갤럭시 에이 삼십이나 에이 십이나 이렇게 좀 엘티이 모델에서 구매를 하려고 하는데, 사실, 어, 휴대폰 매장에서 그 모델을 판매했을 때 본사에서 받는 리베이트가 진짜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기계값 할인이 거의 추가적인 할인이 없다고 보셔야 돼요. 물론 요금제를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구매하는 입장에서 특별히 할인을 많이 받고 구매하기가 어렵죠. 물론 이제 통신사 이동이나 신규 가입 같은 거 하면 뭐 저렴하게 살 수 있긴 있는데, 요즘에 그리고 대부분 가족 결합이 돼 있어서 번호 이동하거나 해지하고 번호 바꿔서 신규로 가입하는 게 진짜 어렵죠. 그래서 이제 기기 변경을 알아보려고 매장을 가면 고-, 이제 고민이 되는 게 파이브지 모델만 거의 권유를 받을 거고, 파이브지 모델의 기본 요금제라든지 뭐 가격 구성이 생각보다 좀 비싸요. 그래서, 어, 자주 믿고 가는 단골 매장이나 뭐 진짜 잘 아는 휴대폰 매장이나 뭐 휴대폰 성지나 저렴하게 구매하는 경로를 못 찾는 분들 입장에서는 구매할 때 조금 많은 고민이 될 텐데, 그런 분들은, 어, 그냥 갤럭시 퀀텀 투나 갤럭시 에이 오십이 에스 조금 저렴한 것 중에서는 갤럭시 와이드 파이브나 갤럭시 A 사십이 파이브지 그 정도 모델을 구매를 하세요. 구매를 할 때 공시지원금 받지 마시고 선택약정 할인으로 해달라고 하세요. 그게 이제 기계값 할인을 안 받는 대신에 요금 할인을 받는 건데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 받는 건데, 왜 그렇게 구매하라고 하냐면 공시지원금을 만약에 받게 되면 처음에 육 개월 정도 비싼 요금제를 써야 돼요. 그게 이제 팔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인데, 그 기간이 지나고 나서도 오만 원 이상의 기본 요금을 쓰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내가 기계값이 얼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좀 납부하는 기계값과 통신비의 합을 계산해보면 좋은 방법은 아니거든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출고가가 삼십칠만 사천 원짜리 모델이에요. 그런데 엘티이 모델이기 때문에 요금제를 뭐 삼만 원대, 삼만 삼천 원짜리 쓸 순 있어도 단말기 할인을 추가로 제공해주는 폭이 거의 없을 거예요. 티월드 기준에 갤럭시 에이 삼십이를 판매하게 되면 요즘에 만 원밖에 안 줍니다. 그러니까 이제 판매자들이 남는 게 없으니까 그렇게 큰 할인이 없죠. 없다시피 하겠죠. 근데 갤럭시 퀀텀 투나 에이 오십이나 뭐 와이드 파이브나 이런 파이브지 단말기로 판매를 하게 되면 그래도 꽤 많은 리베이트가 있어요. 어, 저희 매장을 예시로 들면 갤럭시 퀀텀 투는 출고가가 오십구만 구천오백 원이에요. 갤럭시 에이 삼십이의 출고가는 삼십칠만 원대인데 갭 차이가 한 이십이만 원 정도 나죠. 그런데, 어, 에이 삼십이를 구매하지 않고 퀀텀 투로 구매했을 때 보통 이십만 원대에서 삼십만 원대 정도의 추가 할인을 제공하고 있어요. 그럼 기계값으로 보면 갤럭시 에이 삼십이와 거의 비슷해지죠. 똑같다고 볼 수 있죠. 그리고 나서 기본 요금을 파이브지 요금제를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만 이용하게끔 해요. 그리고 변경을 해드리고 있어요. 엘티이 요금제로. 그 변경하는 방법은 제 예전 영상을 찾아보면은 있긴 있는데, 그렇게 하게 되면 삼, 사 개월 동안 더 비싼 요금을 내는 게 난 싫어 이런 분도 계시지만, 이제 그거를 잘 해주는 좋은 혜택을 주는 매장은 그에 따라 발생하는 추가 요금도 이렇게 대리점에서 이벤트로 수납도 해드리니까, 사실상 뭐 우리 부모님이 휴대폰을 사러 갔을 때 에이 삼십이를 구매해서 쓰는 거랑 퀀텀 투나 에이 오십이나 와이드 파이브를 구매해서 쓰는 거랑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날 거예요. 물론 이제 그렇게 해주는 매장을 잘 찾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, 사-, 휴대폰 성지까지 안 가더라도 저희 같은 티월드 공식 대리점 가셔서, 어, 이 영상 <laughs> 보시고 대충 말씀해 보시면 좋은 혜택으로 많이 해줄 겁니다. 그리고 요즘에 어른들도 휴대폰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 삼십이 기가나 육십사 기가는 조금 좀 작을 수 있어요. 용량이나 여러 가지 면으로. 그래서 퀀텀 투나 에이 오십이처럼 백이십팔 기가 되고 램도 육 기가바이트 이상 되면서 고화질에 특히 카메라 되게 감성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요. 저희 장인어른도 칠십 대 중반이신데 어디 놀러 가시면 카메라만큼은 잘 쓰세요. 그래서 카메라 성능까지 좋은 제품을 좀 구매를 하려면 최소 퀀텀 투 에이 오십이 정도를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<laughs> 말씀드렸다시피 엘티이 폰을 구매하는 것과 비슷한 방법으로 구매를 할 수 있고, 생각보다 기계 할인과 요금 지원을 받으면, 어, 비슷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, 벌써 십이월에 연말 연시인데, 어, 부모님 스마트폰 상태가 안 좋아서 가족들끼리 모였을 때 좀 바꿔줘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한번 제 영상 보시고 주변에 좋은 매장 잘 찾아서, 어, 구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금요일 밤이에요. 저는 이제 쇼미더머니 텐 이걸 즐겨보는데, 어, 치킨 한 마리 시켜놓고 맥주 한 잔 먹으면서 보려고 합니다. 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불금 보내시고 주말도 즐겁게 보내세요. 오늘도 폰킴이었습니다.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